그러면 평방미터와 평의 차이를 또 모르시겠죠. 그 계산하는 법은요. 일 제곱미터는 영 점 삼공이오 평이에요. 그러면 평방미터와 평의 차이를 또 모르시겠죠. 그 계산하는 법은요. 일 제곱미터는 영 점 삼공이오 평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금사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많이 사용하시고 계시지만 정확하게 개념이 잡히시지 않으셔서 잘 모르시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곱미터를 평으로 바꾸는 법과 평을 제곱미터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을 보러 가시거나 뭐 등기부 등본을 보시거나 또 경매를 하실 때 경-, 사설 정보지를 보시거나 제곱미터와 평이 나와요. 근데 거기에는 이제 친절하게 경매 사설 정보지 같은 데는 제곱미터면 평으로 환산해서 나오지만요. 사실 그거를 아시지 않으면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시더라고요. 제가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한 거지만 알고 계시면요. 나중에 뭐 집을 매매를 하실 때거나 내가 월세나 전세를 얻으실 때도 간단하게 크기가 어느 정도 되겠구나를 가늠하실 수 있으시겠죠. 우리나라 분들은 평으로 많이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평에 대한 개념은 제곱미터로 바꾸는 거는 모르시더라도 백 평이다 그러면 규모가 어느 정도 되, 될 거다 이렇게 가늠을 하실 수는 있으시지만, 제가 이 부동산 하면서 제가 제, 몇 제곱미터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도대체 감을 못 잡으시더라고요. 환산하는 방법도 잘 모르셔서 그게 몇 평이에요? 그리고 또 평으로 말씀드려서 뭐 법적인 거로는 몇 제곱미터 이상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이거는 이렇게 되지만 몇 제곱미터입니까? 이렇게 항상 물어보셔요. 간단하지만 여러분들이 모르시면 또 이것도 어렵게 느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암기하고 계시면 간단한 겁니다. 뭐든지 모르면 어렵고요. 알면 또 쉬워요. 네, 오늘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확실하게 개념을 이해하셔서 유용하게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 제곱미터는요 영 점 삼공이오 평이에요. 계산을 하자면 단독주택하고 공동주택의 설명을 드릴 때 거기에 보면 삼백삼십 제곱미터, 육백육십 제곱미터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 계산을 하실 때 일 제곱미터는 영 점 삼공이오 평이라고 말씀드렸죠. 삼백삼십 제곱미터 몇 평일까? 백 평, 이백 평은 알고 계시지만 이제 이런 거는 외우셔서 뭐 한두 가지는 외울 수 있지만 전부 다 외울 수는 없겠죠. 이 계산하는 방법만 아시면 간단하니까. 삼백삼십 곱하기 영 점 삼공이오 하면 구십구 점 팔 평 정도가 나올 거예요. 우수리가 뭐 얼마 있는데 그래서 약 백 평이 되는 거고요. 육백육십 제곱미터 곱하기 영 점 삼공이오 하면 대략 백구십구 점 뭐 몇 평이 나와요. 그래서 이백 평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백 제곱미터, 제곱미터를 평으로 환산하는 거를 배우셨으니까 이백 제곱미터는 몇 평일까? 백 제곱미터는 몇 평일까? 뭐 이렇게 계산해 보시면 또 계산이 나올 거예요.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평을 제곱미터로 환산하는 방법은요. 한 평은 삼 점 삼공오팔 제곱미터예요. 한 평에 세 제곱미터다, 세 제곱미터다 뭐 이렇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삼 점 삼공오팔을 외우시기가 쉬우실 거예요. 많이 들어보셨으니까. 그러면 백 평은 몇 제곱미터일까 이렇게 하실 때요. 백 곱하기 삼 점 삼공오팔, 백 평 곱하기 삼 점 삼공오팔 하면 몇 제곱미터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백 평 해볼게요. 백 평 곱하기 삼 점 삼공오팔 하면 삼백삼십 제곱미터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백 평이다 하면 이백 평 곱하기 삼 점 삼공오팔을 하면 몇 제곱미터가 나와요. 그러면 요거는 육백육십일 제곱미터인 거 뭐 그래요. 그래서 육, 대략적으로 육백육십 제곱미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이제 이 두 가지를 암기해 두셨다가 사용하셔야 되는데 잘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차피 공식이기 때문에 영 점 삼공이오와 삼 점 삼공오팔을 외우셔야 돼요. 근데 막 헷갈린다 그러면 일 제곱미터는 영 점 삼공이오 평이다. 한 평은 삼 점 삼공오팔 제곱미터다. 요거는 외우셔야 돼요. 이제 두 개는 외우셔야 돼요. 영 점 삼공이오와 삼 점 삼공오팔은 외우셔야 되는데 요 두 개를 외웠는데 나중에 제곱미터와 평으로 환산할 때는요. 제곱미터에다가 영 점 삼공이오를 하는 건지 삼 점 삼공오팔을 하는 건지 평에다 삼 점 삼공오팔을 하는 건지 영 점 삼공이오를 해야 되는지 막 헷갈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영 점 삼공이오와 삼 점 삼공오팔은 외우신 다음에 어떻게 외우시냐면요. 전, 저도 맨 처음에 막 헷갈렸어요. 그랬을 때 어떻게 외웠냐면 한 평은 세제곱미터다 이렇게 많이 우리가 사용하는 게 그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외워서 아, 삼 들어가는 게 평 쪽이구나. 그래서 한 평 곱하기 삼 점 삼공오팔 하면 몇 제곱미터가 나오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백 평이다 그러면 백 곱하기 삼 점 삼공오팔, 백은 평으로 했잖아요. 그래서 제곱미터로 바꿀 때니까 평은 아, 세제곱미터라 그랬지. 그러니까 백 곱하기 삼 점 삼공오팔 하면 삼백삼십 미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백 평이다 그러면 영 점 삼공이오인지 삼 점 삼공오팔이 또 막 헷갈리죠. 그러면 한 평은 세제곱미터다. 그거를 외우고 계셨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다 삼자를, 평은 삼을 갖다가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백 곱하기 삼 점 삼공오팔 하면 육백육십 제곱미터. 근데 거기 계산을 해보면, 정확하게 해보면 육백육십일 제곱미터, 육백육십일 점 몇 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육백육십 제곱미터다. 기억해 두시고 헷갈리지 않게 사용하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오늘은 제곱미터를 평으로 환산하는 법과 평을 제곱미터를 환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일 제곱미터는 영 점 삼공이오, 한 평은 삼 점 삼공오팔. 그래서 영 점 삼공이오와 삼 점 삼공오팔은 외우시되 그 두 가지를 평이나 제곱미터 환산할 때 막 헷갈리실 때는 하나만 둘 중에 외우시라 그랬죠. 영 점 삼공이오와 삼 점 삼공오팔은 외우셨으니까 한 평이 셋이다, 세제곱미터다. 요거를 해서 거기다 대입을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백 평이다 그러면 삼 점 삼공오팔 하면 삼백삼십 제곱미터, 뭐 우수리가 있지만 또 이백 평이다 그러면 이백 곱하기 삼 점 삼공오팔 하면 육백육십일 뭐 제곱미터에서 육백육십 제곱미터로 우리가 통용이 됩니다. 또, 어, 제곱미터로 평을 할, 할 때 삼백삼십 제곱미터다 그러면 영 점 삼공이오야 삼 점 삼공이팔인가 뭐 헷갈리죠. 그럴 때는 아까 평은 삼이 들어간다 그랬는데 이건 제곱미터를 평으로 하는 거니까 아 그러면 영이 이쪽으로 들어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삼백삼십 제곱미터 곱하기 영 점 삼공이오 구십구 점 팔 평인가 뭐 이렇게 나오고, 육백육십 제곱미터 또 단독주택과 공동주택 할 때 육백육십 제곱미터가 나오죠. 육백육십 제곱미터는 몇 평일까 하면 육백육십 곱하기 아, 영 점 삼공이오야? 삼 점 삼공오팔이야? 헷갈리죠? 이거 평은 아니잖아요. 그죠? 제곱미터잖아. 먼저 나오는 게. 아, 영이 들어가는 거구나. 그래서 육백육십 곱하기 영 점 삼공이오 하면 대략 뭐 백구십구 점 팔 이백 평이 됩니다. 이 제곱미터와 평을 환산하는 법을 알고 계시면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방을 구하러 가실 때, 전세나 월세를 구하실 때, 또 상가를 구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고요. 매매를 하셔도 내 집이 몇 평인지 몇 제곱미터인지는 알고 계시는 게 좋죠. 그리고 뭐 등기부 등본을 보실 때라도 제곱미터밖에 안 나와요. 평은 요즘 이제 우리가 통용, 우리가 그냥 우리나라 국민들이 평으로 전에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하는 거지 서류상에는 다 제곱미터로 나옵니다. 그럼 몇 제곱미터인데 이 크기를 가늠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면 평으로 환산해야 크기가 가늠하시는 분들은 제곱미터를 환산하는 법, 평으로 환산하는 법, 또 평을 제곱미터로 환산하는 법 아, 알게 되시면 등기부 등본을 보실 때나 뭐 건축물 대장을 보실 때나 또 집을 구하실 때나 매매를 하실 때나 또 경매를 하실 때도 경매 정보지를 보면요, 몇 제곱미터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제곱미터는 몇 평이라고 나와 있지만 그래도 내가 또 계산하는 법을 알고 있으면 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오늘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곱미터를 평으로 환산하는 법과 평을 제곱미터로 환산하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까봐 같이 계산하는 방법까지 얘기를 해드렸어요.
잘 외우고 계시다가 여러분들이 실생활에 많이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또 좋은 주제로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